우와, 이 쫀득쫀득함! 부드러우면서 쫀득해요. 설탕도 없고 소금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달달한 맛이 날까요? 어르신들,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견과바 마음껏 드세요.
하루 견과, 이젠 바로 먹자.
부드럽고 쫀득한데.
설탕 소금 하나도 안 넣는데 달달하네.
절대 아무나 흉내낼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 농림축산식품부 지정 대한민국 식품명인 33호 박순애 명인의 탁월한 배합 노하우로 쫀득, 담백, 고소한 감탄의 맛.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30팩 이 모조를 초특가 39,900원에, 잠깐 딱 2만원 추가 시 30팩에 30팩 더 60팩, 어마어마한 분량 다 한 달 19,966원. 부모님 간편 간식, 바쁜 아침 자녀에게, 고마운 분께 값진 선물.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
우와, 이 쫀득쫀득함! 부드러우면서 쫀득해요. 고소한 프리미엄 견과에 건강하게 과일로 낸 달달한 맛. 설탕, 소금 전혀 넣지 않았는데 이런 맛이 난다니 기가 막힙니다. 출출할 때 간식으로 이만한 게 없겠죠?
바쁜 아침 고단백 하루견과바. 공부할 때 고단백 하루견과바. 단백질 보충도 고단백 하루견과바. 등산, 공원, 캠핑, 차 안에서, 회사에서, 공부할 때, 바쁜 아침에도 운동 전후 언제 어디서나
단백질 가루 타먹기 불편한데 하루 견과바는 정말 부드럽고 먹기 편해.
하루 견과, 이젠 바로 먹자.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30팩 이 모두를 초특가 39,900원에. 잠깐, 딱 2만원 추가 시 30팩에 30팩 더 60팩. 어마어마한 분량 다 한 달 19,966원. 부모님 간편 간식, 바쁜 아침 자녀에게, 고마운 분께 값진 선물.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